안녕하십니까. 신영일의 비즈정보 플러스입니다. 한 입에 쏙 들어가는 크기의 금귤은 새콤달콤한 맛을 자랑하는데요. 금귤에는 비타민C가 풍부해서 피로 해소에 도움을 주고 칼슘이 많아서 뼈를 튼튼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이러한 금귤을 고를 때는 윤기가 돌고 탄력이 있으며 선명한 주황색을 띠는 것이 좋은데요. 금귤을 껍질채 먹는 경우가 많은 만큼 먹기 전에 꼭지를 떼고 소금물로 세척해 주는 것이 좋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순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기업에서 직원 복지를 위해 카드를 지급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문제는 이러한 과정이 복잡하고 관리가 까다로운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기업에 편리함을 주는 카드 관리 통합 솔루션을 선보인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청년 세대는 취업하고 싶은 기업으로 워라밸이 보장되는 곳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에 기업에서는 다양한 복지 정책을 내놓고 있다는데요. 임직원들의 보너스와 같은 기업의 복지를 비롯해 각종 영업과 판매 사원들의 수당 지급 등 다양한 이유로 회원들에게 카드를 지급하고 관리하는 솔루션을 필요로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 복지가 될 수 있는 카드 서비스를 선보이며 회원 관리가 쉽고 빠른 솔루션 개발업체가 있어 찾아가 보았습니다.
저희 회사는 제휴를 맺은 파트너사의 회원에게 카드를 발급하고 발급된 카드의 금액을 충전하여 내역을 관리하는 등 기업이 사용하기 편한 수당관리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2023년에 카드 관리 통합 솔루션을 선보인 이곳. 직접 개발하고 사용하는 서비스인 만큼 모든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서비스를 목표로 하고 있다는데요. 단기간 내에 그 실용성을 인정받아 실사용자 수가 8,000명을 돌파하였으며 2023 한국브랜드 소비자평가 금융서비스 부문 대상을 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현재는 전문 개발 인력을 통해 피드백도 빠르게 하며 더욱더 이용자에게 유용하고 편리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업데이트하고 있다는데요.
우선 저희 회사와 고객사가 계약을 체결하고 주문 제작 요청한 카드를 제작합니다. 그 후 고객사는 제작된 카드를 받아 임직원들에게 지급하면 되는데요. 고객사는 수당을 지급해야 하는 시점에 임직원에게 미리 지급한 카드에 충전을 진행합니다. 임직원은 충전된 금액을 카드 결제나 계좌이체 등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곳의 서비스는 고객사의 전용관리 시스템을 제공하며 고객사는 이를 통해 보유 중인 카드와 카드 사용자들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데요. 특히 관리 시스템은 온라인으로 제공되며 별도의 시스템 구축 없이 카드의 금액을 충전하고 내역을 확인하며 회원을 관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용자에게는 카드 서비스 사용을 위한 모바일 앱을 지원하여 언제 어디서든지 쉽고 빠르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기존의 카드 관리 솔루션 및 서비스는 카드를 발급하고 금액을 충전하고 회원을 관리하기 위한 관리자 시스템이 복잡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관리자 시스템을 온라인으로 제공하며 사용자의 경우 모바일 앱으로 사용을 전환하여 쉽고 빠르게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저희 서비스는 적립된 포인트는 현금성으로 대체되어 원하는 계좌로 출금하는 기능이나 같은 소속의 회원에게 수수료 없는 전송 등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이러한 합리적인 서비스의 제공과 높은 접근성에 중점을 두고 카드 서비스를 개발하였습니다.
복잡하고 관리하기 까다로운 기업 회원의 복지 및 수당 카드. 이제는 기업과 사용자 모두 쉽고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카드 관리 솔루션을 주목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정현 대표와 함께 자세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회사를 설립하게 된 이유가 뭘까요?
기업의 복지 정책은 직원들의 생활 및 일의 질을 향상시키고 기업의 생산성, 직원 만족도, 장기적인 인재 유치 및 유지 등 다양한 측면에서 중요한 역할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복지 정책을 좀 더 체계적으로 관리하여 기업과 직원 간의 상생 구조를 만들고자 복지카드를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차별점이 있을까요?
저희 카드 서비스는 기업과 사용자 모두에게 세액 공제 등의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좌이체와 포인트 전환, 회원 간 포인트 무료 전송 등 다양한 기능을 통해 기존 복지카드와의 차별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글로벌 결제사를 통한 해외 사용 또한 지원합니다.
이 서비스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습니까?
저희 서비스는 파트너사의 사용 방식에 따라 각종 영업과 판매 사원의 수당을 지급하는 수당 지급 솔루션으로 사용하기도 하고 임직원들의 보너스나 휴가비 지원 등 복지카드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사용처에 한계를 두기보다는 저희와 제휴를 맺은 파트너사의 재량에 따라 다양하게 이용 가능한 것이 저희 서비스의 장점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만이 아니라 보유하고 있는 전문 개발 인력을 통해 각 파트너사가 원하는 커스텀 기능을 제작하는 등 더 넓은 사례를 지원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어떤 계획이 있을까요?
고객은 혜택을 많이 제공하는 복지카드를 선호하기에 식사, 문화생활, 교육, 주유 등 다양한 생활 분야에서 복지카드를 이용할 수 있도록 카드 서비스 혜택을 확대할 것입니다. 그리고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더 폭넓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글로벌 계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반려견과 산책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주의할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수선화나 튤립 같은 일부 꽃은 반려견이 먹을 경우에 독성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서 조심해야 하고요. 산책 후에 강아지가 재채기를 하거나 눈물이 늘었다면 꽃가루 알레르기가 아닌지 의심해 봐야 합니다. 또 산책 중에 진드기에 노출된 우려가 있다면 해충 방지제를 쓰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소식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